오늘의 말씀 묵상입니다. 마태복음 십이 장 사십육 절에서 오십 절까지 말씀 묵상입니다. 예수님께서 무리에게 말씀하실 때 밖에서 예수님의 어머니와 형제들이 예수님을 찾고 있었습니다. 사람들이 어머니와 형제들이 주를 찾고 있습니다 라고 말했을 때 예수님은 이렇게 말씀하십니다. 누가 내 어머니이며 누가 내 형제들이냐? 그리고 제자들을 가리키며 말씀하십니다. 하늘에 계신 내 아버지의 뜻대로 행하는 자가 내 형제요, 자매요, 어머니다. 이 말씀은 혈연보다 더 깊은 하나님의 뜻 안에서 맺어지는 영적인 가족의 의미를 보여줍니다. 오늘 우리는 이 질문 앞에 섭니다. 나는 정말 하나님의 뜻대로 살고 있는가? 예수님이 너는 내 가족이다 말씀하실 수 있는 삶을 살고 있는가? 주님, 하나님의 뜻을 알고 따르는 진짜 제자가 되게 하소서. 오늘도 주님의 가족으로 살아가게 하소서. 아멘. 구독, 좋아요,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.